공부하자. 힘내자 덕. 시간 됐어. 시작하자 덕. 뽀로도르 끝났어. 우리 시작. 집중 집중 덕 준비 완료 덕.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 스터디덕이라는 곳에서 나온 인공지능 학습법 article을 바탕으로요. 우리 학습 방식을 좀 더 스마트하게 만드는 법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I를 학습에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지 그게 핵심이죠.
맞아요. 어떻게 하면 AI로 학습 효율을 확 높이고 또 나한테 딱 맞는 공부법을 찾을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혹시 공부하시면서 아, 뭐가 좀 더 나에게 맞는 방법 없을까? 이 시간 좀 더 효율적으로 쓰고 싶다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쵸. 누구나 하는 고민이죠.
오늘 얘기 나눌 이 인공지능 학습법이 어쩌면 그 답을 찾는 데 좋은 실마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인공지능 학습법. 이게 정확히 뭘까요? 그냥 AI 기술 쓰는 건가요?
핵심은 개인 맞춤이라고 할 수 있어요. AI가 이제 학습자의 데이터를 쫙 분석하는 거죠. 뭐 학습 속도라든지 정답률, 어떤 유형을 자주 틀리는지 같은 것들이요.
아, 데이터를 분석해서요?
네. 그래서 마치 그 개인 과외 선생님처럼 약점을 딱 파악해서 필요한 부분만 콕콕 집어서 추천해 주는 거예요.
오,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서 수학에서 분수 개념이 좀 약하다 싶으면 AI가 그 부분 관련 설명이나 아니면 유사 문제를 좀 집중적으로 내주는 거죠.
아하,
그냥 막 반복하는 게 아니라 약점을 정확히 겨냥하는 방식입니다.
약점을 정확히 공략한다. 그 점이 되게 흥미로운데요. 그럼 이런 AI 학습법이 구체적으로 어떤 좋은 점들, 이점들을 가져다 줄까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개인화된 학습 경험, 이게 가장 크죠.
네네.
남들 진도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내 속도, 내 수준에 딱 맞는 콘텐츠를 추천받으니까요. 학습 효과를 정말 극대화할 수 있어요.
그렇죠. 내 페이스대로 가는 거니까.
두 번째는 시간 절약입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미 아는 내용은 건너뛰고 필요한 부분에만 집중하니까 효율이 확 오르겠죠.
효율이요?
네, 실제로 2023년에 나온 한 교육기술 연구 보니까요. AI 학습 플랫폼을 썼을 때 학습 시간이 평균 20에서 30% 정도 단축됐다고 하더라고요.
와, 20에서 30%요?
어휴, 그거 진짜 큰데요?
네, 무시 못할 수치죠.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실시간 피드백이에요.
실시간 피드백이요?
네, 공부하다가 궁금한 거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고요. 틀린 문제가 있다면 왜 틀렸는지 그 원인을 바로 분석받을 수 있으니까 이게 학습 흐름이 끊기지 않고 쭉 이어갈 수 있게 도와주죠.
아, 막히는 부분이 줄어들겠네요.
그쵸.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동기부여 측면도 있습니다.
동기부여, 중요하죠.
네, 예를 들어서 뭐 목표를 달성하면 작은 보상을 준다던가 아니면 학습 진행 상황을 그래프 같은 거로 시각적으로 보여줘서요. 이게 약간 게임하는 것처럼 재미 요소를 더해서 꾸준히 공부할 힘을 주는 거죠.
오, 듣고 보니까 정말 솔깃한데요. 그럼 이런 장점들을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 볼 수 있을까요? 뭐 당장 써볼 만한 그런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사실 이미 우리 주변에 꽤 많아요. 가장 쉽게는 그 ChatGPT 같은 AI 챗봇 있잖아요.
네네, 있죠.
거기에 어려운 개념을 좀 다른 방식으로 설명해달라고 하거나 문제풀이 과정을 단계별로 좀 보여달라 이렇게 요청해 볼 수 있죠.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실시간 피드백을 경험하는 방법이고요.
아, 챗봇한테 물어보는 거군요. 그거 말고 또 다른 방법들은요?
듀오링고나 Khan Academy 같은 앱들 아시죠? 언어나 뭐 다른 과목들 배우는 앱들이요.
네, 들어봤어요.
이런 AI 기반 학습 앱을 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앱들은 보통 사용자 학습 패턴을 분석해서 자동으로 난이도 조절도 해주고 또 맞춤형 과제 같은 것도 내주거든요.
오, 알아서 다 해주네요.
그렇죠. 또 어떤 AI 도구들은요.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실력이고 목표가 뭐다 이런 걸 입력하면 거기에 맞춰서 학습 계획을 짜주기도 해요. 예를 들면 하루 30분 문법 공부하고 퀴즈 풀기 이런 식으로요.
계획까지 짜주는군요.
네. 그리고 약점 분석만 전문으로 하는 그런 AI 퀴즈 앱들도 있고요.
와, 진짜 생각보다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네요. 그럼 이런 방식들이 특히 어떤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까요?
자료에 따르면요. 일단 특정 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좀 취약한 과목을 집중적으로 파야 하는 학생들한테 아주 유용하다고 해요.
네, 시험 준비하는 학생들이요.
그렇죠. 그리고 새로운 기술을 빨리 배워야 한다거나 뭐 외국어처럼 단기간에 특정 역량을 키워야 하는 직장인들한테도 시간 절약 면에서 큰 도움이 되고요.
아, 직장인들도요?
네. 마지막으로 뭐 학원이나 정해진 커리큘럼 없이 스스로 학습 목표 세우고 관리하는 자기주도 학습자들 있잖아요.
네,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AI는 정말 훌륭한 학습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거죠. 피드백도 주고 계획도 도와주니까요.
그렇군요. AI가 계획도 세워주고 맞춤 문제도 내주고 다 좋은데 사실 제일 어려운 건 꾸준히 하는 거잖아요. 그쵸?
아, 맞아요. 그게 제일 어렵죠.
혹시 이런 학습 과정을 좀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기능들도 있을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이세요. AI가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워줘도 뭐 실천을 안 하면 소용없으니까요.
네네.
그래서 요즘 학습 도구들은 이런 지속성을 어떻게 도울까 이 부분에 좀 주목을 많이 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저희가 보고 있는 이 자료 출처인 스터디덕 같은 앱 있잖아요.
아, 스터디덕이요?
네, 거기 보면 학습 타이머 기능 같은 게 있어서 내가 집중해서 공부한 시간을 딱 관리하고 기록해 주거든요.
시간을 기록해 준다고요?
네, 이런 기록이 차곡차곡 쌓이면 그것만으로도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요. 또 뭐 리더보드 같은 기능으로 다른 사람들이랑 순위 경쟁, 뭐 이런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동기부여를 계속 유지할 수도 있는 거죠.
아, 타이머랑 leaderboard, 약간 게임 요소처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AI가 짜준 그런 맞춤 계획이랑 이런 스터디덕 앱 같은 관리 도구가 딱 결합됐을 때 시너지가 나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AI가 학습 내용 자체를 개인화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학습 습관을 만드는 것까지도 도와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다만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점은 AI는 어디까지나 도구, 그러니까 조력자라는 사실이에요.
아, 도구다.
네, AI가 추천해주는 것에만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좀 비판적으로 정보를 판단하고 또 주도적으로 학습 방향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내가 주체가 되어야죠.
그리고 아무래도 개인 학습 데이터가 활용되니까 프라이버시 설정이라든지 개인정보 보호 문제에도 좀 신경을 써야 하고요.
네, 맞아요. 그 부분도 중요하겠네요. 자, 오늘 인공지능 학습법에 대해서 정말 깊이 알아봤는데요.
네.
핵심은 AI를 통해서 학습을 더 개인화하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스터디덕 같은 앱의 도움을 받아서 꾸준함을 유지하는 습관까지 기를 수 있다는 거였네요.
맞습니다.
이걸 잘 활용한다면 우리의 시간과 노력을 아끼면서 원하는 목표에 좀 더 빨리 다가갈 수 있겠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AI 덕분에 이제 맞춤형 정보나 가이드라인을 정말 즉각적으로 얻을 수 있는 시대가 됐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런 환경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안다는 것의 의미는 앞으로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단순히 정보를 막 기억하는 것 이상의 어떤 다른 능력이 더 중요해질까요?
아, 안다는 것의 의미 변화라.
네. 이 새로운 학습 도구들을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